김밥 좀 몇 개 싸려고 좀 하고 있어. 이거 내가 만들었어. 양배추, 양파, 뭐 넣었죠? 양배추, 양파, 계란. 지금 삼촌 사진 놓고 지금 김밥 놓고 이렇게 하고 있다. 점심 맛있게 먹어라 얘들아. 사랑해. 김밥을 쌌어. 그냥 대충 쌌어. 샌드위치. 양배추하고 계란하고 양파. 동생 맛있게 먹어요. 뭐 딸기 우유 오늘 1+1이더라. 그리고 2월 13일까지니까 나 콜피스도 하나 샀어. 그리고 무 하나 샀다. 하루 되고 화이팅! 카스테라 할머니 할아버지 드시라고 오징어하고 시금치하고 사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오며 가며 할머니 할아버지 저기 뭐야 맛있는 것도 사다 드리고 너희들 준 용돈으로 그렇게 하고 있어. 고맙다. 내가 만드는 거야. 아까 그 샌드위치 내가 만들었잖아. 내가 만들었어. 보여줬지 그거. 나는 이거 식빵을 이렇게 내가 한 겹 해갖고 반 잘랐어. 그래서 이거 예전에 샌드위치 편의점에서 사 먹었잖아. 그 박스 남겨놓고 여기다 이렇게 했어. 이따 가게 가서 먹으려고. 이거 뼈국물, 이거 닭갈비, 이거 김치찌개. 갔다 와서 김밥 먹고 맛있게 먹어. 얘들아, 저녁 맛있게 먹어라. 시금치 먹고 싶어갖고 지금 시금치 데치고 있어. 맛있게 먹어. 사랑해. 다이야, 서희야, 점심 맛있게 먹어라. 시정이도 엄마도 무 좀 깎아 먹으려고. 다이 갖다 와서 맛있게 먹어라. 화이팅. 서희도 오늘도 직장에서 시정이도 엄마도 저기 뭐야, 서희도 다이도 충실한 하루 되자. 밝은 마음, 밝은 행동, 밝은 말하면서 밝은 생각하면서 밝은 미래를 설계하자. 사랑해. 시금치 삶아놨어. 짠.
시금치 무치려고. 그래서 좀 무를 굵게 썰었어. 그래서 좀 기름 넣고 좀 볶다가 식용유 넣고 볶다가 맛소금 살짝 넣었거든. 근데 이게 엄마 사실은 할머니가 생무를 드신다 그래서 지금 깎아놨거든 이거를. 아 근데 몇 개 먹으니까 먹기 싫더라. 그래갖고 지금 요거 굵게 좀 썰었어. 그래서 식용유 넣고 볶았거든. 근데 맛있다. 갖다 맛있게 먹어. 서희도 다이도 맛있는 거에서 맛있게 먹고 시정이도 엄마도 힘내자. 무나물 볶음 맛있게 먹어라. 이거 되게 맛있다 생각보다. 맛소금 넣고 식용유. 시금치 무쳤어. 너무 맛있어. 맛있게 먹어. 야, 이게 뭐냐 또? 이거 먹어. 아, 귀여워. 참, 우리 다행히 귀여운 거 많이 사네. 이건 또 뭐야? 이것도 귀엽다. 에휴, 너같이 귀엽다 야. 이것도 귀엽고. 아무튼 우리 다이 직장생활 잘해서 고맙고. 이거 다 먹었네. 또 엄마가 이거 갖다 놓을 테니까 맛있게 먹고. 오늘도 행복하자. 엄마 정리 좀 하고 갈게. 토끼냐? 귀엽다. 토끼도. 아이고 귀여워. 엄마가 너 방 좀 치워놓고 갈게. 자, 사랑해. 다이야 너무 귀엽다. 돌고래도 귀엽고 토끼도 귀엽고 이것도 귀엽고. 아무리 급해도 네가 밥을 좀 잘 챙겨 먹고 건강관리 잘했으면 오래오래 살았을 텐데. 그리고 과로하지 않았으면. 지금 생각해보면 네가 그 회사를 빨리 간뒀어야 돼. 근데 네가 거기를 계속 다녀서 무리해갖고 그렇게 된 건데 누나 마음이 아프다. 텔레비에서 유튜브 같은 데 심근경색으로 돌연사한 사람들 유튜브 검색해서 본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 부모님이나 가족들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자식들. 많이 먹어. 사랑해. 뭐지? 누나가 너 그렇게 되고 하늘나라로 가고 누나도 정말 지금 이렇게 살고 있지만 너무 힘들었어. 지금도 많이 힘들지만. 근데 이렇게 너랑 같이 밥 먹으면은 같이 있는 것 같다. 많이 먹고 항상 너가 그냥 사진 속에서 같이 있는 것 같아. 응. 그냥 초장아찌하고 멸치하고 이거 무나물하고 스팸하고 먹고 있어. 많이 먹어. 동생 많이 먹어. 명절이 다가오니까 너 생각이 더 난다. 누나가 납골당은 자주 못 가지만 너가 바빠서 밥도 잘 못 챙겨 먹었고 그렇게 해서 심근경색이 또 생긴 것 같아. 밥 좀 잘 챙겨 먹어. 하늘나라에서. 떡국물에 말아서 밥 먹어요. 맛있게 먹자 우리 동생. 오, 서희도 시정이도 사랑해. 통화했어. 그날 와라. 18일날. 해놨으니까 갔다 와서 먹어. 서희도 다희도 맛있게 먹어라. 사랑해. 물 좀 먹어 다희. 서희도 사랑해. 나물 요즘 통 안 먹었으니까 나물 좀 먹어. 건강한 하루 되자. 활기찬 하루 되고 오후 시간도 즐겁게 웃는 하루 되자. 사랑해. 야, 너 이거 자동차세 이거 나왔다. 독촉장 내라. 좋은 하루 되자. 학교 보내자. 즐거운 오후 시간 되자. 사랑해. 서희도 다희도 희정이도 엄마도. 유부초밥, 버터와플, 빵. 이건 내가 만든 샌드위치. 서산 유부초밥. 맛있겠지. 내가 나중에 만들어줄게. 이게 크렘 맛살 유부초밥이야. 3,100원. 이거 옛날에 할머니랑 먹었었는데. 맛있게 먹자. 맛있게 먹자. 맛있게 먹어. 빵. 동생도 같이 먹자. 맛있게 먹자. 이거 누나가 만든 샌드위치. 빵 맛있게 먹어.
솔직한 줄이야.
이토록 바보처럼 버림받은 내 청춘, 사랑이 연극이냐 장난이더냐. 아, 비겁하게 비겁하게 맹세만 두고 가느냐. 말들이 무너지고 땅이 꺼져도 떠나지 않겠다던 내가 내가 돌아갈 줄이야. 가슴 찢어질 한이 맺힌 내 청춘, 사랑이 희극이냐 비극이더냐. 아, 비겁하게 비겁하게 맹세만 두고 가느냐. 감사합니다. 항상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시고요. 웃으면서 가거라. 어차피 맺지 못할 너와 나의 사랑을 누구에게 원망하리. 너무나 짧게 끝나버린 이 순간 마음은 서러워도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갈 길.